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가밍크스 이 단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계는 바로 삼삼 큐브 어, 중국 공식이죠. 초급 공식인가? 어쨌든 흰색을 찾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색과 이 색이 같음, 같고 이 색이랑 이 색이 같으면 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시고, 또 이런 색을 다른 색으로 찾으셔서 맞고, 이거와 이거니까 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, 그리고 이 색은 네 이렇게 같고 이게 흰색이고 이거 같은 색깔일 때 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, 이렇게 위에 있을 때는 올리고 돌 같은 안, 안 맞은 데를 보시고 같은 줄에 오게 하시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셔서 이런 식으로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럴 때가 있는데요. 왼쪽 공식인데요. 이렇게 두 개가 맞고 이렇게 두 개가 맞을 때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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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되고요. 이제 벌써 마지막이네요. 흰색 어, 코너를 찾겠습니다. 어, 잘 안 보이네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이게 색깔 찾기가 정말 어렵거든요. 십이 면, 어, 십이 면체라 정말 찾기가 힘, 힘듭니다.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드시면서 흰색 면은 다 맞춰 지셨을 거예요. 이제 어, 메가밍크스 삼 단계 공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